원래 제 컴퓨터가 이게 닥스가 포탈 깔면은 좀 lag이 걸렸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I would knit the dimensions back together if it were within my power.
프레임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lag은 없어 보이죠? 자, 오늘은 설정 영상입니다. 시즌1 되면서 인게임 설정도 좀 많이 바뀌었고 저번 설정 영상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 NVIDIA 설정이랑 인게임 설정 그리고 프레임 부스트 모드까지. 인게임 설정하기 전에 NVIDIA 설정부터 해보죠. 바탕화면에서 우클릭 NVIDIA 제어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처음에 이제 여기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여기서 성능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전 이미 돼 있어서 넘어갈게요. 그 다음은 서라운드 구성, 여기서 프로세서 부분을 외장 그래픽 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D 설정 관리로 가셔서 여기가 좀 많은데 프로그램 설정 누르셔서 사용자 정의화 프로그램 마블 라이벌즈 설정해 주시고요. 이제 이미지 scaling off 끄기, OpenGL GDI 호환성을 성능 선호로 해주시고 렌더링 GPU를 외장 그래픽으로 수직 동기화 꺼주시고요. Anti-aliasing 모드를 응용 프로그램 제어로 바꿔주시고요. 이방성 필터링을 EX로 해주시고 전원관리 모드 최고 성능 선호로 바꿔주세요. 텍스처 필터링 음성 LOD bias를 클램프로 바꿔주시고 텍스처 필터링 품질을 성능으로 바꿔주세요. 네, 끝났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모드입니다. 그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전 설정 영상에서 그 모드가 막혔어가지고 이제 업데이트된 버전이에요. 그거만큼 엄청난 변화가 있지는 않고 좀 소소하게 프레임이 좀 괜찮게 올라가는 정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쓰고 있어요. 마블 라이벌즈 FPS Boost 매뉴얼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제 본인이 지금 마블을 할 때 간헐적으로 lag이 걸리거나 끊김이 있다, 게임하기가 힘들 정도다 그러시면은 이 마블 라이벌즈 FPS Boost 메인 이거 말고 울트라 포테이토 이걸로 다운받아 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면은 확실히 PC방에서도 될 정도로, 좀 구린 PC방에서도 될 정도로 이제 게임을 할 수는 있는데 그래픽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똥컴으로라도 게임하고 싶다 그러면 울트라 포테이토. 나는 뭐 설정 전에도 괜찮았다, 괜찮은 환경이었다 그러면은 요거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받으시면은 이 파일 하나가 있어요. 그 설정 메모장 파일이에요. 이상한 파일 아닙니다. 윈도우 R키를 누르시면은 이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local appdata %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폴더가 하나 열려요. 그래서 마블을 찾아줍시다. 마블, saved, config, Windows 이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없을 거예요. 저는 이미 넣어놨습니다. 다 넣어주셨으면 game user settings.ini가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서 값을 몇 개를 바꿔줘야 됩니다. 자, 여시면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여기 넥서스 모드 개발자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기 있네요. Game user settings를 열어서 설정을 이렇게 바꿔라. 근데 이 부분이 핵심이거든요. 이 부분만 찾기를 하셔가지고 이 값이 동일한지 봐주시면 됩니다. 몇 개는 막 1로 돼 있을 거예요. 혹은 없는 것도 있습니다. 없는 거는 막 예를 들어서 texture quality 이게 없다. 그럼 이거를 그냥 복사하셔서 이 밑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한두 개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할 때. 이거를 이제 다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블로 넘어갑니다. 인게임 설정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바로 설정으로 갈게요. 전체 화면인 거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DLSS 쓰고 있습니다. 저는 DLSS의 초해상도 모드를 초고성능 쓰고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 생성 모드랑 저지연 모드가 있는데 이거를 키면은 확실하게 프레임이 올라가기는 한데 인플렉이었나? 하여튼 좀 그런 쪽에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프레임을 최대한 뽑고 싶다. 모니터가 뭐 360Hz다, 240Hz다, 뭐 이런 사람은 켜주셔도 괜찮고, 켜서 몇 판 해보시고 괜찮으면 계속 쓰시고, 뭔가 좀 갑자기 안 맞는 것 같다 싶으면 둘 다 비활성화 하시면 돼요. 저는 비활성화로 설정했습니다. 수직 동기화 꺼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그래픽 옵션에서 처음에 그냥 낮음으로 설정하세요. 낮음 설정하시고 조명과 반사 퀄리티를 비활성화, 그리고 그림자 디테일만 높음으로 해주세요. 이게 최고보다 높음이 더 잘 보여요. 네, 설정 끝났습니다. 훈련장에서는 200프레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제 컴퓨터가 이게 닥스가 포탈 깔면은 좀 렉이 걸렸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I would knit the dimensions back together if it were within my power.
프레임이 살짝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렉은 없어 보이죠? 자, 그러면 즐거운 마블 되시고 인게임에서 저 보면은 아는 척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좋아요, 구독, 뭐였지?
Darkness take.
댓글 부탁드립니다.